인생은 우리에게 크고 작은 시련을 주곤 합니다. 그 시련이 얼마나 크고 무거워도 우리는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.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워진다. 가장 어두운 순간은 항상 새벽이 오기 직전입니다. 곧 새벽이 찾아올 거라는 걸 잊지 마세요. 성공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것이다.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. 매번 일어설 수 있는 용기, 그것이 진정한 성공의 열쇠입니다. 모든 위대한 변화는 불편함에서 시작된다. 우리의 성장은 편안함이 아니라 불편함 속에서 이루어집니다. 지금 불편함이 더 큰 변화를 위한 발판이 될 겁니다. 불가능한 일은 없으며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다. 포기하고 싶을 때 이 말을 기억하세요. 지금의 시련은 단지 시간이 필요할 뿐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. 고난은 나를 쓰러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다. 지금 당장의 고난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는 더 강해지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. 명언들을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길 바랍니다. 어떤 시련이 찾아와도 우리 모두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.